전기산업기사 필기 이천십삼 년 전기설비 기술기준 및 판단기준 이 회 B형. 암기 과목으로 문제와 답만 있으며 틀린 답을 고르는 문제의 경우 간단한 해설을 첨부하였습니다. 이 회 B형. 저압 가공인 입선에 사용하지 않는 전선은 나전선. 케이블을 지지하기 위하여 사용하는 금속재 케이블 트레이의 종류가 아닌 것은 통풍 밀폐형. 옥내 저압간선 시설에서 전동기 등의 정격전류 합계가 오십 에이아이인 경우에는 그 정격전류 합계의 몇 배 이상의 허용전류가 있는 전선을 사용하여야 하는가? 일 점 오. 가공 전화선에 고압 가공전선을 접근하여 시설하는 경우 이격거리는 최소 몇 씨엠 이상이어야 하는가? 단, 가공전선으로는 절연전선을 사용한다고 한다. 팔십 센티미터. 저압 가공전선과 식물이 상호 접촉되지 않도록 이격시키는 기준으로 옳은 것은? 상시 불고 있는 바람 등에 의하여 식물에 접촉하지 않도록 시설하여야 한다. 풀형 수중 조명 등의 전기를 공급하기 위하여 일 차 측 백이십 볼트, 이 차 측 삼십 볼트의 절연 변압기를 사용하였다. 절연 변압기의 이 차 측 전로의 접지에 대한 방법으로 옳은 것은? 접지하지 않는다. 고압전로와 비접지식의 저압전로를 결합하는 변압기로 그 고압권선과 저압권선 간에 금속재의 혼촉 방지판이 있고 그 혼촉 방지판에 제이 종 접지 공사를 한 것에 접속하는 저압전선을 옥외에 시설하는 경우로 옳지 않은 것은? 저압전선은 이 구 내에만 시설한다. 해설. 저압전선은 일 구 내에만 시설할 것. 옥내 고압용 이동전선의 시설 방법으로 옳은 것은? 전로에 지락이 생겼을 때에 자동적으로 전로를 차단하는 장치를 시설하였다. 특고압 가공전선이 다른 특고압 가공전선과 접근 상태로 시설되거나 교차하는 경우에 양쪽이 특고압 절연전선으로 시설할 경우 이격거리는 몇 엠 이상인가? 일 점 영 미터. 고압 옥내 배선의 시설 공사로 할 수 있는 것은? 케이블 공사. 저압 가공전선이 상부 조영제 위쪽에서 접근하는 경우 전선과 상부 조영제 간의 이격거리 M는 얼마 이상이어야 하는가? 단, 특고압 절연전선 또는 케이블인 경우이다. 일 점 영 미터. 냉각장치에 고장이 생긴 경우 특고압용 변압기의 보호장치는? 경보장치. 중성선 다중접지식의 것으로 전로에 지락이 생긴 경우에 이 초 안에 자동적으로 이를 차단하는 장치를 가지는 이십이 점 구 케이브이 특고압 가공전선로에서 각 접지점이 대지 전기저항 값이 삼백 이하이며 일 킬로미터마다의 중성선과 대지 간의 합성전기 저항 값은 몇 이하여야 하는가? 십오.
다도체 가공전선의 일종 풍압하중은 수직 투영 면적 일 제곱미터당 몇 파을 기초로 하여 계산하는가? 단, 전선 기타의 가섭선 주위의 두께 육 밀리미터, 비중 영 점 구이 빙설이 부착한 상태임. 삼백삼십삼. 지상의 전선로를 시설하는 규정에 대한 내용으로 설명이 잘못된 것은 캡타이어 케이블을 사용하는 경우 전선 도중에 접속점을 제공하는 장치를 시설한다. 해설. 캡타이어 케이블을 사용하는 경우 전선의 도중에 접속점을 만들지 아니할 것. 고압 가공전선으로 에이씨에스알 선을 사용할 때의 안전율은 얼마 이상이 되는 이도로 시설하여야 하는가? 이 점 오. 다심 코드 및 다심 캡타이어 케이블의 일심이회의 가요성이 있는 연동연선으로 제삼 종 접지공사 시 접지선의 단면적은 몇 이상이어야 하는가? 일 점 오 제곱밀리미터. 전로에 설치하는 고압용 기계기구의 철대 및 대암에 설치하여야 할 접지공사는 제일 종 접지. 피뢰기 설치 기준으로 옳지 않는 것은 가공전선로와 특고압 전선로가 접속되는 곳. 해설. 가공전선로와 지중전선로가 접속되는 곳. 지중관로에 대한 정의로 가장 옳은 것은 지중전선로, 지중약전류 전선로, 지중광섬유 케이블선로, 지중해 시설하는 수관 및 가스관과 기타이와 유사한 것, 및 이들에 부속하는 지중함 등을 말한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후 채널 안에 있는 재생 목록으로 시청하시면 편리하게 연속 시청 가능합니다. 유튜브 영상 하단 설명란에 각종 필기, 실기 자료를 다운받을 수 있는 링크가 있으니 확인하시고 활용하시기 바랍니다.